왜 안 해놨어 이거? 검정? 해야 되는데 이거.
나중에 하라 그래.
45671. 45671. 잠깐 누구야? 45671. 아니야.
두 사람 쉬는 사람 불러줘.
효석이 형. 효석이 형 쉬어야 되는데. 번호를 바꿨어. 번호를. 아니 이거 몰라, 이걸 옮겼어. 이걸 옮겼어.
시작이야, 시작이야.
아, 나 집에 갈래. 나 집에 갈래.
에라이 저라. 어디야? 파울이야? 파울 하나.
이쪽에서 뭐 찍히나요?
아니, 안 찍혔어. 괜찮아, 앉아있어.
명당짜리야.
너무 명당이라.
어. 야, 잘한다. 블랙이가 꼬이네. 멤버가 꼬이는 멤버가 아닌데.
블랙?
핸들러가 없나?
아니, 계속 사람이 바뀌어서 그래.
아, 형기가 돌파도 되고 드리블도 되니까. 오우. 아니다, 이죠. 쉬워, 쉬워.
종철이 형이 들어갈 때 무서워. 다 들어가.
한 번째 늦는데 아무도 안 뛰어. <laughs>
들어갔다. 까비.
간다. 그래, 이자.
리바가 안 됐구나.
블랙 잡아줘야 되는데, 레드. 2패잖아. 이겨야 돼. 끝까지 재밌게 가지. 아유, 그러니까. 이게 그래. 와! 형, 여기 잘 된다! 잘 된다, 이게!
네, 작아가지고. 슛거리 짧은 사람이 유리해.
남에게 해줘야 돼, 남에게 해줘야 돼! 남에게 해줘야 돼! 재혁이 형 술 깨기 전에 해줘야 돼! 아. 8초, 8초.
아, 이거 뺐어. 아깝다.
아, 빅 맨이면 올라가야지.
찬스인데. 약간 안 들어가니까 보더라고.
3초 걸린다, 쟤. 해야 돼, 해야 돼. 아, 자리를 못 잡는구나.
아, 이런 처음 하는데. 오! 오! 야! <laughs> 종철이 형 시즈모드 나왔어, 시즈모드. 점프도 없어, 점프도 없어. 이제. 파울 하나. 14초. 어우, 남기 해준다. 남기, 멋있다! 또 너무 웃겼는데, 홍국이 거 형이 올린 거. <laughs>
봤지? 나하고 몇 명만 봤어.
아, 진짜 너무 잘하니까 아무도 안 보더라.
그날 알았거든.
그날. 오! 조남혁 잘하는데! 와, 좋다.
아, 남영이 나 없으니까 잘해.
라인.
<laughs> 걸렸다, 걸렸다.
<laughs> 나도 왠지 불 것 같았어, 한번. <laughs> 계속 갔는데 안 불다고.
걸렸다, 걸렸다. 걸렸다.
라인 나가서 패스했어. 계속 밟길래, 불 것 같은데 하면 보고 있다 불 것 같아, 이번에.
우리 엄격해.
몇 번 안 불었어.
어우.
세다, 세다. 아우. 파울. 파울 2개, 19초.
야, 나이스 패스!
아이고.
짧다.
와, 저길 들어가. 와.
다쳐, 다쳐, 다쳐. 무조건 뛰어.
파울. 파울 3개. 파울 셋.
야, 좋다, 명훈이 형. 전반.
까만색이 말이 없어.
어? 어떤 거야?
말이 없다고 토킹이.
아, 예.
얘기해줘야지.
아이고. 어디야? 블랙 14초. 아, 올라가는데.
아, 까비.
오케이, 득점. 해줘, 재현이 해줘, 그거 해야 돼. 그거 해줘. 아, 스키 못했어. <laughs>
들어갔다.
아우, 좋아. 백발 백조야, 이거.
종태형 맞기가 쉽지가 않아.
점프도 안 뛰니까 완전히 안정적이네. 서서 쏘니까. 오, 빠빠빠 박치기. 어휴.
뭐였어? 안 보여.
어? 몸통 박치기. 파울을.
저 애기들은 누구야?
지훈이 딸내미 아들내미.
아, 다치겠다, 잘못하면.
예. 저 구석으로 가라겠어. 엔드가 날 거야. 저쪽 끝에. 아! 어, 2점, 역전!
역전? 이기고 있어, 우리?
예. 이겼어요. 부담되겠어요. <laughs> 나도 이기기 있을 때 들어가기 싫어. <laughs> 레드 잡아야 되는데, 한번.
까만색이 이겨야 되지?
예. 레드가 2승이라 그래 좀 골고루 도망가. 와우.
아, 저 파울 불어줘야 되는데.
2점. 점프, 점프, 뒤. 아이고, 맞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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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Referee? Referee?
테크니컬.
어.
파울이야?
파울했어. 불었어? 파울이야, referee야. 파울? 파울?
파울 불렀어, 불었어.
파울 14초. 파울 14초.
억울해도 어쩔 수.
오케이, 아무튼 콜. 오케이, 심판 콜. <laughs> 회장님 심판 콜. 주눅 뛰지 마! 경규야, 심판 콜. 시간. 아이고. 어디야? 6초. 6초. 어디야? 작탐이야, 뭐야? 엔드야, 엔드.
야, 병규야, 까만색이 이겨야 돼.
아직 안 잡았어. 6초.
동점 동점 까까까비.
아깝다리.
많이 못했어.
뭐야? 블랙 화이팅!
안 들어간다. 두 개! 좋다!
Nice 패스, nice 패스.
선수 교체. 선수 교체.
지금 해, 지금 해. 그냥 다음에 안 뛰지.
오케이.
형 점점 점점 젊어지는 것 같아요.
어? 나?
아, 뭐 좋은 약 드세요?
아니, 원래 젊지 않았어?
젊지 않았어요. 어우,
등 보이지 마!
등 보이지 마.
왜 등을 맞고 다녀? 앞을 맞아야지. 뭐, 남혁이 오펜스 유도한다 그러더니 등 보이면 어떻게 오펜스 유도를 해? 갑자기 10시에 전화하고 남혁이 오펜스 하는 방법을 알아냈다.
아, 진짜로요? 진짜 있었던 얘기예요?
어, 팀장이라고.
어.
얼마 안 해도 돼. 야, 해, 해!
아니, 3점 라인 너무 짧아.
어? 핑계 대지 말고 열심히 하라고.
아, deep three 던져, deep three 그럼.
수작 부리지 마. 다 알고 있어.
아, 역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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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중해, 집중! 집중, 집중!
아, 까비, 까비.
쎄, 쎄, 효수가 쎄, 쎄, 쎄. 시간, 시간, 시간. 시간 다 써.
아니, 아니 왜 쌤만 영어고 나머지 다 한글이에요?
40초, 40초.
들어갔다.
세. 아꼈어. 야, 희정이 한번 줘. 희정 홈그라운드인데. 야야야, 지지마, 지지마. 오.
희정이 여기 살아요?
3점.
희정이가 여기 살아요?
요 앞에 미용실이.
아, 성정 쪽에 있어요?
빨리, 빨리, 빨리 공을 돌려. 빨리, 빨리, 빨리.
일단 지금 때려.
미리 때려, 미리.
아니야, 아니야. 희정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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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게 뛰어, 크게.
몇 개, 몇 개. 다음, 다음.
야, 받는 거를 자유투 좋은 애가 받아야지.
바로 타임? 바로 타임? 타임 할지 뛸지 정하고 해. 타임 할지 뛸지.
야, 우리 파울 있어, 파울해, 파울. 받는 사람을 그러니까 저기를 해야지.
3점. 세인이 형 걸어줘, 걸어줘, 걸어줘. 한 명 나와서.
몇 점 차야? 3점. 야, 이거 들어가면 대박이다. 8초.
니네 손만 들어, 손만.
1초, 1초.
3점 차고 3점 슛을 내가 쓸 거니까 니들이 다 스크린 해줘. 니들이 공격을 안 돼. 어?
야, 세인이를 따라가.
이름이 넉 점이야, 이름이.
야, 세인이를 따라가.
짧다, 짧다.